네, 오늘은 지리산 백무동 코스에 나와봤습니다. 네, 여기는 백무동 버스 정류장입니다. 네, 백무동 탐방 안내센터 뒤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네, 이쪽 식당 골목 쪽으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무동 탐방 안내센터 앞쪽으로도 이렇게 주차장이 넓게 있습니다. 네, 백무동 탐방 안내센터에서 약 500여 미터 진행을 했고요. 여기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스탬프 도장도 찍을 수가 있네요. 네, 탐방 안내센터에서 약 한 20~30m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오른쪽은 세석대피소 가는 길이고요. 왼쪽은 장터목대피소 가는 길입니다. 네, 오늘 저는 장터목 대피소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서부터 5.8km 정도 남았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뚱스입니다. 네, 오늘은 지리산 백무동 코스에 나와봤습니다. 2박 3일 동안의 휴가 마지막 날인데요. 3일 내내 지금 비가 내리고 있고요. 지금도 아주 작은 보슬비가 몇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정 상태도 곰탕이고요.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멋진 조망이나 단풍이 물들은 상태는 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집으로까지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조심해서 천왕봉까지 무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부터 계단길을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3일 동안 휴가 기간 내내 산행을 했었는데요. 어제는 오늘 지리산 산행을 위해서 간단하게 남해에 있는 금산을 2시간 정도만 산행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이동하는데 시간을 다 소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첫날에 1일 2산행을 해서 그런지 몸이 조금 무겁고 다리도 조금 뻐근하지만 그래도 꼭 와보고 싶었던 지리산이니만큼 끝까지 완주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초반부터 너무 힘든 코스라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동바위 이정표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백무동에서 1.8km 진행을 했고요. 네, 처음으로 천왕봉에 이정표가 보입니다. 천왕봉 5.7km, 장터목대피소 4km 남아있네요. 이 높은 곳에 이렇게 계단이, 다리가 만들어져 있네요. 너무 힘들어서 말도 자꾸 허투루 나오고 그럽니다.
네, 현재 2.8km 정도 진행을 했고요. 1시간 30분 소요가 됐습니다. 여기 쉼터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쉼터 공사 중이네요. 여기가 참샘입니다. 참샘. 저기 파이프에서 나오는 물이 있는데 저기가 참샘인 것 같습니다. 네, 1시간 55분 올라왔고요. 거리는 3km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 고개인지 능선인지, 네, 여기 도착을 했고요. 네. 여기서 다시 우측으로 해서 또 오르막이 있습니다. 네, 3.2km 진행을 했고요. 소지봉에 도착을 합니다. 네, 소지봉이고요. 여기는 안전 쉼터입니다. 네, 백무동 3km 정도 왔고요. 장터목대피소 2.8km 남아 있습니다. 네, 아래 소지봉을 지나서 능선길을 따라서 쭉 오다가 보니 이렇게 안개 사이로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징조인데요. 정상에서는 멋진 운해라든가 멋진 조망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이 모습입니다. 너무 멋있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올라오는 도중에 곰탕속을 올라오다가 저기 하늘에서 해가 조금씩 비치기 시작하면서 네, 이런 모습을 상상하고 네, 잠시도 쉬지 않고 네, 올라왔습니다. 이 모습을 못 볼까봐 계속 열심히 올라왔고요. 물론 저의 산행 체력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남들 같았으면 지금쯤 천왕봉에 거의 다 도착했을 시간입니다만 저는 아직 장터목 대피소에도 못 왔고요. 도중에 이렇게 운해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네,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산행 시간은 3시간 25분 소요됐고요. 산행 거리는 5.87km 트랭글에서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멋진 운해를 보기 위해서 쉬지 않고 네, 올라왔는데요. 네, 이곳에서 체력 보충을 좀 하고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네, 장터목 대피소고요. 이곳에서 좌회전을 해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천왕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천왕봉 아직 1.7km 남아있네요. 네, 저는 여기서 네, 이정표를 보여드리고 천왕봉 1.7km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에너지 음료도 하나 드링킹을 하고 그렇게 하고 다시 체력을 좀 보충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터목 대피소에서 잠시 쉬었다가 네, 천왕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시작부터 엄청 경사가 심한 계단입니다. 조금 쉬었다가 올라왔더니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1.7km 천왕봉까지 남았는데요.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조망이 확 트인 그런 곳입니다. 장터목 대피소를 지났고요. 천왕봉 쪽으로 올라가는 길 하늘은 구름 한 점이 없습니다. 반면 이쪽은 중산리 방향인 것 같은데요. 중산리 방향 쪽 운해고요. 네, 저기 능선길 쪽으로는 세석 대피소 쪽 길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으로도 또 운해가 보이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걱정했던 것보다는 하늘이 아주 맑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밑에서 욕을 하면서 올라왔었는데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천왕봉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한 500, 600m 정도의 오름길만 올라가면 천왕봉에 도착하게 됩니다. 네, 아침부터 흘렸던 땀이 마르고 또 아침에 저기 밑에서 이슬비로 옷이 다 젖었었는데 그게 또 마르면서 점점 내 몸에서는 고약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정상에 다가간다는 방증이겠죠. 이제 한 500여 미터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좀 먹던 힘을 쥐어짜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천왕봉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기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네, 통천문 앞에 와 있습니다. 네, 천왕봉까지는 500여 미터 아직 남아 있습니다. 통천문을 통과하겠습니다.
네, 천왕봉 정상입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네, 곰탕에서 이렇게 멋진 조망이 교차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리산 천왕봉을 뒤로하고 다시 백무동 쪽으로 하산을 해볼까 합니다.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서 내려가기가 싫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산의 매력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 없이 내일 아침에 또 9시까지 코로나 검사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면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천문에 도착을 했고요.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내려가는 영상입니다. 네, 여기 통천문이라고 암각이 되어 있고요. 네, 통천문입니다. 네, 다시 백무동 대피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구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네, 내려왔던 길이고요. 지금부터는 또 곰탕속을 산행을 해야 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다시 탐방지원센터를 지나서 식당가로 내려왔습니다. 거의 하산을 완료했고요. 제 차가 있는 곳까지는 불과 한 300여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네, 오늘 산행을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산행은 지리산 백무동 코스였고요. 백무동 탐방지원센터를 시작해서 소지봉, 그리고 장터목 대피소, 그리고 천왕봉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였습니다. 산행 거리는 지금 거의 한 15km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산행 시간은 9시간 30분, 휴식시간 포함해서 9시간 30분 소요가 됐습니다. 처음에 탐방지원센터에서 소지봉까지 약 한 3km 정도 되는데요. 엄청나게 경사가 심한 계단길이었고요. 그리고 소지봉에서 장터목 대피소까지는 약간의 up down이 있는 코스도 있고요. 평지도 있고, 처음 소지봉까지 코스보다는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장터목 대피소에서 천왕봉까지 역시 엄청나게 힘든 코스였습니다. 내려오는 길은 반대로 산행 체력이 다 빠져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와보고 싶었던 지리산이었고요. 지난번 중산리 코스 왔었는데 오늘은 백무동 코스, 중산리 코스보다 조금 더 거리상으로 더 긴 코스였습니다. 그래도 3일 연속으로 산행을 했는데 무사히 잘 마쳐서 다행이고요. 저는 이제 또 오늘 집까지 가야 되는데 자차로 한 4시간 정도를 운전을 해서 가야 됩니다. 운전도 안전 운전을 해서 쉬엄쉬엄 해서 가도록 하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